실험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못 따게 하고 약제 살펴보고 계속 관찰하고 있어요.
다른 것은 그렇게 놔두면 싹 퍼져버렸어요.
예.
이거 탄저병이 와버렸다.
예, 그러니까 요 다섯 나무가 있어요. 예, 거기도 있고.
이렇게 왔는데도, 탄저가 왔는데도 옆나무는 아주 그 한, 하나도 이제 번진 것이 없.
예, 옆나무는 이게 적기에 보고 방제만 잘하시면, 시기만 잘 맞추시면 옆, 옆에 안 번집니다. 탄저 이렇게 막 걸렸을 때 약제 처음에 저 볼카노하고 프리원하고 그 다음에 실라몰, 아카디안 이렇게 쳐서 그 외에 이제 다른 충약하고 이제 혼용해서 쓰시면 됩니다.
그렇게 포자가 저 옆으로 이 비산을 안 했구만요.
예, 예, 번지진 않습니다.
예.
더 이상.
딱 그 걸린 것만 지금 딱 치료되고 더 이상은.
예.